일단 이렇게 따로 말하는 영상을 앞에 넣을 생각은 없었는데 그냥 룸투어하고 학교 기숙사 찍은 거 좀 연결해가지고 기숙사 소개하는 그런 영상만 올리고 싶었는데 만들고 나서 보니까 저도 기숙사 입사하기 전에 한우리가 어떤지 몰라서 유튜브에 좀 찾아왔던 거거든요. 결국 모르는 사람들이 찾아보거나 제 친구들이 볼 텐데 이대 기숙사 막 유닛형이라고 하지 않았나 하고 다들 의아해하거나 이해를 못할 것 같아서 결국 설명 영상이 필요하게 됐어요. 설명을 해보자면 이대 기숙사는 세 가지 종류고 이하우스, 한우리집, 아이하우스 이렇게 있어요. 셋 다 학교 내에 있는 거고, 먼저 이하우스는 보통 사람들이 이대 기숙사 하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그 기숙사인데 저는 신입생 때 코로나 때문에 학교를 다니지도 않고 기숙사를 쓰지도 않아서 저는 가본 적이 없고요. 이하우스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아예 유닛 형태로 방들 있고 거실 같이 쓰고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 곳이고,
1인실도 있고 다인실도 있고 한 유닛에 9명이 살기도 하고 그렇다고 들었어요.
그리고 거기는 신축 기숙사라 시설이 좀 많이 좋고 그래서 아마 룸투어 영상도 좀 많을 거고요. 신입생한테 배정이 우선으로 되는 기숙사라 이제 2학년부터가 넘어가면은 이하우스를 쓸 확률이 정말 낮아져요. 여성만 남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한우리집 같은 경우에는 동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저는 지금 A동을 쓰고 있고
서술관이라는 곳은 대학원생분들이 쓰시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는 출입도 못하고.
오뚜기관도 있고, 근데 한우리집은 A동은 다 2인실인 걸로 알고 있고 C동 이런 데는 4인실 이런 데도 있다고 들었어요. 보통 새내기를 제외한 다른 학년들이 쓰고요.
이대는 특이하게 기숙사 지원할 때 성적도 안 보고 거리도 안 보고 아예 랜덤으로 뽑아요. 정말 랜덤으로 그냥 프로그램 돌려가지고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서울 거주자만 아니면 누구든 다 지원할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 떨어질 확률이 높다는 거.
신입생은 우선 배정이 이하우스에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기숙사를 다 쓸 수 있는 걸로 알았고, 그래서 저도 바로 한 번에 배정을 받았었고요. 결국 가진 않았지만 2학년부터 나머지 모든 학년들은 한우리집이랑 아이하우스를 두고 랜덤 돌리기에 의해 경쟁당해야 되기 때문에 기숙사 쓰는 게 마냥 쉽지만은 않지만 저도 올해 떨어졌다가 운 좋게 추가 입사를 하게 됐어요. 저번 학기들도 다 많이 떨어졌거든요. 그리고 아이하우스는 보통 교환학생분들이 쓰는 곳이고, 아이하우스에 대해서는 제가 많이 모르는 것 같아서 그냥 조금 넘어가도록 할 건데, 일반 학생들도 쓸 수 있었던 걸로 아는데 올해 공사가 있어가지고 이번 학기에는 일반 재학생들은 아이하우스에 못 들어갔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2022년 올해는 정말 한우리집만 두고 모든 재학생이 경쟁을 한 것 같아요. 한우리집 얘기를 조금 더 해보자면 한우리집은 A동 기준 2인실. 그래서 저도 이 방을 저랑 룸메랑 둘이 쓰고 있고요. 생각보다 좁지 않아요. 구조상 모든 방이 사이즈가 똑같지가 않다고 하는데 제 방이 조금 큰 방이라 듣기는 했지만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그닥 없고 룸메 있는 것도 전 오히려 룸메랑 재밌게 지내고 있고 나쁘지 않습니다. 한우리집 제일 큰 특징은 방 안에 화장실이 없어요. 샤워실도 없어요. 복도에 여러 개 공용 화장실이랑 공용 샤워실이 있는데 그거를 써야 하고,
처음에는 저도 아, 저런 걸 어떻게 쓰지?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너무 걱정된다 했는데
생각보다 사람 많이 마주치지도 않고 편하게 쓰고 있고,
청소를 밖에서 다 해주시는 분들이 해주시고 뭐 쓰레기 버리는 것도 그냥 분리수거함이랑 일반 수거함이랑 넣으면 되고 음식물 쓰레기통도 밖에 있고, 그래서 오히려 방 안이 더럽혀질 이유가 없고 냄새날 공간도 없고 내가 샤워실, 화장실 치울 필요도 없고 생각보다 더 편하게 지내고 있어요.
저는 위생 관련해서 아예 둔한 편도 아니고 애초에 성격이 걱정이 많은 타입이라서 한우리집 2인실 배정받고 여러모로 걱정이 많았었는데 지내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괜찮고 잘 지내고 있고 밥도 세끼 꼬박꼬박 챙겨주고 가격도 괜찮고 맛도 괜찮고, 그리고 한우리집 들어오시는 분들은 이제 방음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실 텐데 방음은 정말 안 되는 것 같긴 해요.
고등학교 때 기숙사가 콘센트로 종이컵 전화기처럼 타고 들어와서 옆방 친구한테 콘센트에 대고 부르면 막 대답해주고 그랬거든요.
여기도 제 생각에는 똑같아요. 코드에 딸깍딸깍거리는 건 정말 내 귀에 때려박는 것처럼 옆방 소리가 잘 들리고, 복도랑도 방음이 정말 안 돼서 복도 걸어다니는 소리, 문 닫는 소리 같은 것도 정말 생생하게 들리는데 그래도 방과 방 사이는 나름 나쁘지 않지 않나. 아예 안 들리는 건 아니지만 알람 소리 같은 것도 크게 틀어놓은 곳은 잘 들리고 진동도 잘 들리긴 하는데 제가 아예 둔한 편이 아닌데도 문제없이 스트레스 없이 잘 지내고 있어요. 물론 화장실 앞이나 샤워실 바로 앞인 분들은 제 생각에 좀 소음 때문에 힘들 수도 있지만 자기의 예민한 정도가 어느 정도인지도 사실 감이 안 올 거고, 그래서 한우리집 들어오시는 분들은 걱정을 많이 안 하셨으면 좋겠다. 생각보다 되게 괜찮다. 누가 자취할래 기숙사 쓸래 하면은 기숙사를 선택할 것 같을 정도로 밥을 주는 메리트와 안전하고 깔끔하고 학교가 바로 앞이라는 게 엄청난 메리트로 다가와서 어쨌든 한우리집 들어오시는 분들은 걱정을 별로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룸투어 영상보다 지금 앞에 말하는 게 더 길 것 같은데 일단 했습니다.
이거를 실제로 한우리 집을 쓸 사람들이 찾아서 볼진 모르겠지만 필요하다면 궁금한 거 물어보면 답변을 해줄 수 있고 그렇습니다.
영수증을 출력. 결제가 완료되기 전에 카드.